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말하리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야훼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역대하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조선시대 내시 중에 여러 왕을 섬겼던 김처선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종 때 내시가 된 그는 젊은 시절에는 불성실한 생활을 하였으나 나이가 들면서 곧은 성품을 지닌 충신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특히 연산군 때는 직언을 많이 하여 곤장을 맞는 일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다 천오백오 년 연산군이 방탕하게 노는 모습을 보고 이 늙은 신이 내분의 임금을 섬겨왔으나 고금을 돌이켜도 이토록 음란한 왕은 없었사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화가 난 연산군이 직접 활을 쏘아 그를 넘어뜨리고 그의 혀와 다리를 잘라 처참하게 죽였습니다. 그러나 김처선은 숨이 멎을 때까지 간언하기를 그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같이 죽음을 각오하고 옳은 말을 하는 것처럼 용기 있는 행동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미가야 선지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전쟁 준비를 하고 있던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선지자들을 불러서 이 전쟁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물었습니다. 많은 선지자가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말하면서 승리를 기원했지만 미가야만은 달랐습니다. 그는 목숨이 걸린 상황에서도 왕이 듣기 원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경우에도 왜곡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그대로 전하는 진리의 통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